묵은해가 가고 2014년 갑오년 새해를 알리는 제야의 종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가족과 친구, 연인과 함께 나온 시민들은 들뜬 표정과 환호성으로 새해를 맞았습니다. 타종식에는 박원순 서울시장과 차두리 선수, 심야버스 운전기사 김인배 씨 등 시민대표 11명이 참여했습니다. 감격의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지난해 힘들었던 기억도 훌훌 털어버립니다. 서로 덕담을 나누면서 오는 한 해는 더욱 행복하길 바랐습니다.
우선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. 군대 가는데 군대 가서 군 생활 잘하고 다시.
집에서 두 분이서 알콩달콩 있으실 텐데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해요.
저희 가족 모두 건강하고 여자친구와 오랫동안 이쁜 사랑 나누고 싶습니다.
2014년도는 좀 더 열심히 일해서 좀 더 윤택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국가나 국민들이 서로 잘 협력을 해서 그래서 대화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추운 날씨에도 오늘 타종 행사에는 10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운집했습니다. 다사다난했던 뱀띠의 해를 보내고 맞은 청마의 해. 희망차고 활기찬 한 해를 기원해봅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